예, 저는 지금 비아돌로로사 길을 따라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방금 이제 단체 순례객들이 지나갔는데 여기가 이제 비아돌로로사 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Old City 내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방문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 이제 저 뒤로 이렇게 보면은 이 길이 쭉 연결되어 있는데 저 뒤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은 라이온 게이트가 나옵니다. 라이온 게이트에서 들어와 가지고 쭉 계속 이렇게 이제 그 길을 따라오면은 비아돌로로사 길이 시작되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첫 그 비아돌로로사 길을 설명하는 이정표가 나옵니다. 거기서부터 해서 이제 그 비아돌로로사 이게 14개 지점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소에 이제 예수님이 판결을 받으신 것부터 시작해서 십자가에 매달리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는 장소까지 해서 14지점이 있는데 그 비아돌로로사 길을 따라다니면서 그 14지점을 이제 하나하나 방문하면서 그때 이제 어떤 관련된 메시지들을 이렇게 이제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이 비아돌로로사 길이 가장 또 많이 이렇게 방문하는 곳입니다. 올해 이제 저희가 기도순례 여름에 예정하고 있는데 그때는 이 비아돌로로사 길을 따라서 저희가 순례하는 그런 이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그 이제 7번째 지점되는 곳인데 보시면 여기 군인들 있죠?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군인들입니다. 군인들인데 바리케이트를 치고 이 사람들이 요 안에 들어가 있죠. 왜냐하면 가까이서 이렇게 그 사람들이 지나가게 되면 갑작스런 테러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워낙에 많이 발생해서 이런 식으로 바리케이트를 치고 군인들이 이 안에 들어가서 그래서 여기 이제 주변을 경계를 이렇게 치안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게 이스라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Are you hungry?
이제 여기가 이제 7번째 지점입니다. 7번째 지점인데 여기도 이 순례객들이 가장 많이 모이고 또 여기서 또 찬양하고 그런 장소 중에 한 군데입니다. 왜냐하면 이 장소가 예수님께서 이제 두 번째인가 넘어지셨다가 다시 일어나시면서 벽을 짚었다고 하는 그런 이제 장소라서 여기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서 이렇게 그 설명을 듣고 뭐 또 찬양하는 그런 이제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도 다른 그룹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위에 비아돌로로사 길이 이렇게 있고 보면은 여기가 이제 7번째 지점이라고 이제 말하고 있고, 여기 보이는 장소, 요게 예수님의 이제 손자국 이렇게 해서 손을 올려놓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예수님이 넘어지셨다가 다시 일어나시면서 손을 짚었다고 얘기를 해서 여기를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여기서 이제 또 본인의 손을 얹어 놓고 이렇게 기도하는 또 이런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저기가 정말 예수님이 손을 짚으셨던 곳이냐라고 물어보지 마시고 그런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또 이렇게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의미들을 되새기는 것이 더 유익할 것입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좀 더 가서 이제 성묘교회 가서 설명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비아돌로로사 길의 이제 마지막 그 코스입니다. 제 뒤로 보여지는 이제 저 입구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이제 장사되어졌다라고 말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가든툼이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고 장사되어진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다른 한 군데가 바로 이 성모교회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이 성묘교회는 이제 그 로마 카톨릭을 비롯해서 뭐 그리스 정교회, 뭐 그리고 여러 이제 뭐 이제 수도회도 그렇고 뭐 곱틱교, 다양한 이제 로마 카톨릭에서 이렇게 파생된 다양한 이제 그 캐톨릭 분파들이 저 안에 장소에 부분적으로 자기들이 이제 그 어떤 기념하는 그런 것들을 세워놓고서 자기들이 있는 곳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이제 또 이렇게 추천을 합니다. 그럼 안에 들어가면은 상당히 분위기가 좀 별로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가든툼은 우리 개신교 비영리 단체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에도 깔끔하게 잘 정돈이 돼 있고 들어가서 우리가 예배도 마음껏 개인적으로 또 기도하는 시간도 보낼 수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못하고 이제 로마 카톨릭의 그런 분위기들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우상숭배 하는 그러한 어떤 모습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스라엘 기도순례를 오면 기념교회들은 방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 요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데 이 안에 들어가 보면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안에 들어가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그 들어가는 입구이고요. 성지순례하는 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방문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예수님이 장사되어졌다고 추정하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항상 붐빕니다. 여기로 이제 지금 올라가죠. 뭐 여기 올라가면 뭐 별게 뭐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그 각 어떤 그 이 캐톨릭 분파들이 여기도 어딘지 모르겠는데 캐톨릭 분파 중에 한 군데가 여기를 이렇게 이제 건물을 세우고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리고 이제 기념할 수 있도록 뭐 향을 피우고 그다음에 이렇게 뭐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그러한 어떤 이 것들을 좀 세워놓고서 사람들을 방문하게 해서 기도하게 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예수님이 이제 누우셨던 곳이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뭐 사실은 글쎄요, 뭐 제가 볼 땐 별 그렇게 의미가 없는데, 하여튼 사람들은 와서 항상 이렇게 여기 오면 만지고 뭐 하는데, 뭐 제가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자, 여기가 이제 기념벽화, 예수님이 저렇게 이제 죽으시고 이렇게 누우셨다는 거 보여주죠. 이제 그게 이제 여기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믿거나 말거나, 예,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도 가면은 뭐 똑같습니다. 항상 저렇게 초를 켜놓죠. 저거 초 켜려면 저것도 돈 주고 사야 됩니다. 돈 주고 사가지고 이렇게 켜놓는 건데 다 이게 우상숭배의 하나죠. 그렇게 해서 여기는 또 다른 어떤 분파에서 이렇게 이제 여기를 이제 자기들이 건물을 세워놓고 사람들을 방문하게 해서 여기서 이제 또 예배드리고 자기들이 있는 데가 진짜다. 다 이제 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쪽은 저도 저 여기 잘 모르는데 여기 오면 항상 이쪽이 제일 많이 붐벼요. 제가 뭐 성지순례 가이드가 아니라서 잘 설명은 못 드리는데, 이쪽 여기를 오면 여기 줄 서 있죠? 이 줄 쓴 사람들이 쭉 돌아가지고 지금 일로 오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뭐 곱틱교라든지 어떤 이제 로마 카톨릭이 아닌 그 외 정교회 쪽에 그런 데 같은데, 여기 이제 한 사람씩 들어가서 저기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 잠깐 들어가서 기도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 있는 겁니다. 항상 이렇게 줄이 많이 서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 들어가기 위해 줄 서 있고, 뭐 여기까지 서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저렇게 쭉 줄 서 있죠. 저런 것들. 뭐 이거 다 우상이거든요. 저기 저 위에 그 새겨진 저런 거, 저게 뭘 저걸 찍느라고 참나. 예, 다 우상 숭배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하여튼 Old City 오면 감람산에 가도 기념교회들은 방문을 안 합니다. 예, 뭐 나름대로 또 거기에서 의미가 또 있기도 하고 거기서 또 메시지를 부여해서 기도할 수도 있지만, 이제 개신교가 아니라 이제 캐톨릭 분파들이 그렇게 거기를 또 기념교회로 만들어서 완전 우상단지로 이렇게 꾸며놓고서 사람들을 예배하게 하는데, 별로 제가 이렇게 좀 저는 그런 것들을 좋아하질 않아서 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으로 오면 여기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데 쭉 내려가면 이제 동굴이 생각보다 깊죠. 그러니까 여기가 그 추정하기를 옛날에는, 지금은 Old City 안에 있죠. 이렇게 이제 내려오는데 여기도 이렇게 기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죠. 십자가가 있고 저게 이제 마리아죠. 마리아가 십자가를 붙잡고 있는, 왜 마리아가 십자가를 붙잡고 있는지, 이게 다 우상숭배의 현장입니다. 이렇게. 예전에는 지금은 이제 Old City가 이렇게 15세기에 이렇게 증축을 하면서 Old City가 지금의 형태로 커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지금 제가 방문한 요 지역이 예수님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 바깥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5세기에 예루살렘 성을 이제 증축하는 과정 가운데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더 확장을 시켜가지고 지금의 이 Old City가 커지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되어진 이 지역까지 Old City 안에 포함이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견해는 두 가지인데 제가 이렇게 이스라엘 선교사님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리고 이제 여러 학자들의 견해를 들어볼 때 예전에는 Garden Tomb이 더 예수님이 죽으시고 장사되어진 무덤이다라는 어떤 추론이 더 힘을 얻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반적으로 보면 이 성묘교회 바로 이 자리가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묻히신 곳이다, 이렇게 더 많이 학자들도 그렇고 선교사님들도 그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지금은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도 지금 이 성묘교회가 예수님이 묻히셨던 무덤이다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뭐 중요한 것은 이 장소가 정말 예수님이 묻히셨냐 아니냐 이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 내가 죄사함을 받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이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그분이 구원하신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주인이 되셨고, 이제 나의 주인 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그분에게 내 삶을 드려 이 땅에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운명인 겁니다. 그런데 얼마나 우리가 이 부분을 정말 깊이 묵상하면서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는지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는 사람들 가운데 그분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주인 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자일 뿐입니까? 아니면 그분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셔서 여러분의 삶을 통치하고 계십니까? 아직 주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지 않았다면, 그분이 여전히 구원자일 뿐이라면 주님 앞에 이제 주인됨을 인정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또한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삶을 들여 사십시오. 이것이 구원 얻는 길입니다. 이것을 통하여 구원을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사실임을 믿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삶을 들여 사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